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 HPSP 좀 볼게요. 한미 반도체 실적 이슈로도 급락을 했고 한미 반도체 지분 매각에도 급락을 했었는데 그래도 꿋꿋이 드디어 신고가를 만들어 갔습니다. 그쵸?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갔는데 이 종목 한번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먼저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추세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우리 추세를 보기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죠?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높은 산 정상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산 정상을 향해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절대 주가가. 우리가 절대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결국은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때로는 포기하고 내려오기도 해요. 이렇게 하산을 하기도 하는데 주식도 마찬가지야. 주식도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간다는 거. 이렇게 조정이 되면서 올라가요. 이 조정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눌림목 구간이 오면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고 첫 번째, 그쵸? 우리가 기준이 없기 때문에 내려갈지 아니 올라갈지 모르잖아요. 두 번째는 올라갈 것 같아서 홀딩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런데 우리가 기준을 잡기 위해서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장대 양봉이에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고점을 그시고 절반을 그시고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에 1번, 2번, 3번이면 이 구간에선 여러분 주가 급반등이 잘 나오고 여기를 1번을 최종 지지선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특히 2번과 3번은 더 급반등이 잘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이제 추세 상승이 일어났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면 우리가 절반, 내가 이제 여기서 매수를 진행했어요. 조정이 됐는데 괜찮아. 홀딩한 거죠. 그럼 쭉 지켜보죠. 또 계속해서 하나의 봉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절반을 잘 지지를 했네. 그쵸? 그러면 추세를 아직까지 끌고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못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게 우리가 추세를 보는 법이에요. 자, 그렇다면 아직 이번 달 봉은 완성이 안 됐어요. 그쵸? 그럼 주봉에서 봐도 아직 이번 달 봉은 완성이 안 됐습니다. 그쵸? 그런데 자, 신고가의 흐름으로 갔어요. 신고가. 그쵸?
분명히 우리가 무너질 줄 알았어요. 여기서 무너질 줄, 한미 반도체 지분 매각, 또 한미 반도체 어닝 쇼크 이런 게 있으면서 주가가 무너질 줄 알았는데 절대 무너지지 않고 잘 갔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지금은 주봉도 완성이 안 됐지만 여기에 절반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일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렇죠? 38,000원이라는 가격대, 어떻게 보면 박스권의 상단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손절선 잡아야 돼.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경우도 많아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박스권을 하다가 이렇게 급등을 했을 때 이렇게 급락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흐름 자체. 그래서 손절선은 무조건 잡아야 돼. 38,000원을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일봉에서 이제 38,000원을 놓고 봅시다. 자, 38,000원 놓고 보기 전에 여러분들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아시나요, 여러분? 일봉에서 20일 이평선. 20일 이평선은 뭘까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하죠. 그만큼 중요한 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20일 이평선은 추세를 보여줘서 이렇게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추세를. 근데 이평선, 저는 여기서 하나 질문을 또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십니까? 이렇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 예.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평선이 상승을 하면 상승을 한다고 믿으시고, 하락을 하면 하락을 한다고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매매하는 건 이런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추세 상승 구간에서만 여러분들 매매하는 습관을 길러주셔요. 자, 결국은 뭐냐면 지금의 중요한 가격대 보면 우리가 일봉에서 다시 그어 보면 지금은 이렇게 하나의 봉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절반을 최종 손절선으로 잡아요. 얼마? 38,000원 정도 되죠. 여기를 잡잔 말이에요. 왜냐면 얘가 어떻게 보면 여기를 계속 돌파를 시도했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시도하다가 이번에 떨어졌죠. 떨어졌다가 얘가 재차 패턴 자체가 이렇게 양이 나오고, 여러분들 고점에서 이렇게 이제 여기를 뚫어주는 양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바로 재차 음이 나오면 이거는 뭐다? 조심, 이거는 바로 급락의 패턴이야. 무슨 말씀인지 알죠? 저점에서 이렇게 음과 음과 양의 패턴이 나오면 이거는 이러한 변곡이 나오는 캔들이 맞는데, 그쵸? 고점에서 양과 음이 나오면 절대 안 돼요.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면. 예. 어떻게 보면 이것도 양하고 음이잖아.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오면 주가 자체는 굉장히 급락을 할 위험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 뭐 이거 더 갈 것 같아. 매수해도 돼. 아, 자, 신고가니까 매수해도 돼. 그러나 손절선은 38,000원 잡으라는 거죠. 한번 수급 볼까요? 자, 오늘 보시면 기관들은 그런데 외국인들이 참 많이 사긴 했는데 오늘, 그쵸? 100만 주 이상 매수했긴 했는데 그래도 몰라요, 여러분들. 확실히 여기를 봅시다. 그리고 아직도 이 신용잔고율 자체도 떨어지질 않고 있죠. 그렇다면 뭐다? 한 번은 떨어뜨립니다. 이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뭐지? 주가가 하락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뭐 신고가이긴 하지만 신고가의 장점은 매물대가 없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매수 다 좋아요. 매수를 해도 되지만 결국 뭐다? 우리가 손절선은 38,000원 잡고 대응을 하자. 요 정도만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나는 좀 더 길게 볼 거야. 그러면 요 20일선 정도 보시면 되니까 너무 여러분들 대응 안 하시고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매매 시나리오, 손절선 정도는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HPSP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